찰리, 마리, 찰리야, 마리야, 찰리, 마리, 마리 거기 앉아있어. 찰리는, 찰리 있나? 찰리는 또 세탁기 뒤에 갔나? 마리야, 찰리 또 세탁기 뒤에 갔어. 아따, 그 참 세탁기 그 참. 아, 우리 찰리 왜 저럴까? 아이고, 찰리가 그 참. 찰리가 어디로 갔지? 보자, 찰리. 찰리야. 아따, 우리 찰리가 왜 저럴까? 응? 왜 이래가지고 절친될 수 있겠나? 찰리, 우리 이래가지고 절친될 수 있겠어? 입양 가기 전에 우리 찰리하고 나하고 지금 절친이 돼야 되는데, 이래가지고 어떻게 찰리하고 절친이 될 수 있겠노? 우리 찰리 왜 이럴까? 아이고 참. 마리야, 마리, 찰리 왜 저럴까? 응? 왜 저래 찰리가? 아이고 참. 우리 찰리가 왜 저럴까? 아, 아, 김태현님한테 이걸 안 물어봤네. 김태현님이 이것도 필요하면은 드릴 수가 있는데, 음, 이것도 안 물어봤고. 아, 김태현님이 이거 캣타워 하실라는가? 아, 캣타워 이거 너무 좋은 건데. 아, 김태현님이 캣타워 하겠다면은 갖다 드릴 수가 있는데. 아, 캣타워하고, 음, 아, 요거 캣타워하고, 음, 요거는 블루하우스 갖다 놓으면은 애들이 좋아하려나? 요거는 김태현님 드리고, 김태현님이 안 하신다면은 요 블루하우스에다가 설치를, 블루하우스에나 루비하우스에 설치할 장소가 있을까? 아, 캣타워 굉장히 좋은 캣타워인데. 어, 우리 마리, 아이고 우리 마리 너무 이쁘네. 마리야, 입양 가기 전에 니하고 나하고 좀 절친이 돼야 되는데 이래가 언제 절친이 되겠노, 찰리? 응? 응? 이래 언제 절친이 되겠어? 응? 아, 우리 찰리가 좀 오늘 <clears throat> 오늘은 좀 뭐 둘의 관계가 좀 개선이 될까 했는데, 추루 줄까? 추루로 꼬시는 게 제일 낫겠지. 음. 자, 예, 안 짜지노? 자, 추루를 이래 잘 받아먹는 찰리가, 아, 추루를 이래 잘 먹는데, 이래 추루를 좋아하는 찰리가 왜 이래 추루 주는 나한테 음, 서먹서먹할까? 아이고 참, 우리 찰리가 참, 응? 찰리야, 아, 추루 맛있지? 얘네들은 추루를 왜 이렇게 좋아할까? 아, 추루 이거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추루를 너무 좋아하네. 음? 화장실 청소도 한번 하고, 화장실 청소도 한번 하고, 우리 찰리. 아이, 찰리 추루 잘 먹네. 예, 우리 찰리가 추루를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 응? 이렇게 추루를 좋아하는 찰리가 왜 추루, 주, 추루를 주는 나하고 친하려고 안 할까? 응? 카톡이 어디서 온 거야? 아이, 우리 찰리 추루 잘 먹네. 음, 추루 잘 먹는다, 찰리. 맛있어? 야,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어. 화장실 청소 한번 하고, 우리 찰리 좀 친해보자. 찰리야, 좀 친하게 지내자. 음, 찰리가 참 착하고 이쁘게 생겼는데 왜 이렇게 나하고 친하려고 하지 않을까? 우리 찰리가. 아이고, 우리 찰리. 마리, 마리야, 닌 또 와 그가 있노? 우리 마리 왜 거기가 있어? <coughs> 마리야. 아, 우리 이쁜 마리. 니는 털 색깔이 너무 눈부셔. 우리 마리는 털 색깔이 너무 눈부셔. 눈부시게 아름다운 털빛깔. 에이, 우리 마리. 마리야. 음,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이제 입양 갈라 얼마 안 남았어. <coughs> 야, 우리 마리가 입양 갈 날이 얼마 안 남았어. 어, 마리. 아이고, 우리 마리. 마리 침대 갈래? 마리 침대 올라왔나? 올라와. 마리야 일로 오나. 아이고, 나하고 놀자. 일로 올라, 올라와. 마리 올라온나? 마리 침대에서 같이 놀자. 마리 엄마 기다려. 마리 또 문 밖에서 엄마 기다려. 마리 엄마 기다리는 거야. 이제 기다리지 마라. 이제 영원히 못 온다. 마리야, 네 엄마 아무리 기다려도 이제 못 와. 응? 강제 출국 당했는데 다시는 한국 땅 못 밟는다. 응? 음. 필리핀 가봐야 한국만큼 어? 좋은 동물병원도 없을 거고, 거기 가봐야 니도 고생이다. 한국에서 사는 게 좋아. 마리 침대 올라온나? 그래, 올라왔다. 우리 마리 침대에 올라왔어. 아이고, 우리 마리가 침대에 올라왔어. 아이고, 자, 놀자 우리 마리. 마리야, 밤에 잘 땐 침대에 있었나? 잘 때는 어디서 자는데? 응? 마리, 마리야, 잘 때는 어디서 자노? 응? 잘 때는 어디서 자는데 우리 마리? 내려가지 마라. 내려가지 마, 침대. 아이고, 우리 마리.
침대 위가 푹신하고 좋지. 응? 침대 위가 푹신하고 좋지. 아이고, 우리 마리 너무 이쁘네. 응? 응. 우리 마리가 너무 예뻐. 마리야, 일로 온나? 거기서 뒹굴뒹굴 할래? 거기서 뒹굴뒹굴해? 우리 마리가 거기서 뒹굴뒹굴 하는 거야? 아이고 참, 우리 마리. 그래. 아이고, 우리 마리가 애교쟁이네. 우리 마리가 애교쟁이야. 애교쟁이 마리. 응? 애교쟁이 마리. <laughs> 자냐? 자냐 마리? 자는 거야? 응. 우리 마리가 사람이 좋긴 좋나 보네. 우리 마리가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가 봐. 에이구, 마리야. 음, <laughs> 머리가 딱 말려들어가지고. 마리 침대 위에서 자라. 마리야, 이제 가봐야 되겠다. 나도 이제. 응? 이제 가봐야 되겠어. 우리 마리 갈게. 갈게. 찰리한테도 인사하고 가야지. 응? 찰리한테도 인사하고. 찰리야, 갈게. 마리하고 잘 놀아.
마리하고 잘 놀아라. 간다. 아이고, 우리 찰리 입양 가기 전에 나하고 절친이 돼야 될 텐데. 아이고, 우리 찰리가 참. 갈게, 찰리야. 마리 간다. 잘 있어. 간다. 마리 잘 있어. 간다. 아이고, 우리 마리. 응. 마리야, 잘 있어라. 간다. 갈게. 아이고, 마리 발라당 이쁘네. 발라당 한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운데, 우리 마리. 응? 우리 마리 발라당 한 모습이 너무 사랑, 사랑스러운데. 응? 음, 우리 마리가 참. 야, 마리야 간다. 놀아라. 마리 간다. 아이고. 자, 간다, 마리. 배용 안 나와도 된대. 마리, 배용 안 나와도 돼. 아직도 침대 위에 발라당 하고 있네. 잘 있어. 또 올게. 안녕.